뭐 사실 위증이 되려면은 이제 기억에 반하는 허위 사실을 이제 진술하는 게 위증이고, 그걸 이제 허위를 하도록 위증 교사라는 것 자체가 범위가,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려는 마음이 없던 사람을 범죄를 일으키게 만들어야 되지 교사가 되는 건데, 사실 저 발언을 봐서도 그냥 기억나는 대로 얘기를 해달라라고 하던가 아니면 과거에 있었던 일을 기억을 환기시키는 정도 수준의 발언이거든요. 저거는 사실 재판을 받는 피고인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행사할 수 있는 방어권의 일환으로 보일 수 있는 거고, 사실 뭐 저 정도 발언은 늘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뭐 어떤 부분을 뭐 어, 저는 A라고 생각하는데요. 아니 그게 아니라 B라고 얘기해달라. 이런 명시적인 뭐 거짓말을 유도하거나 거짓말을 시킨 부분도 없고 그냥 기억나는 대로 얘기를 해달라. 그렇지 않았냐라고 과거 얘기를 얘기한 걸 가지고 위증이다, 위증교사다라고 몰아가는 거는 좀 사실 그 자체가 좀 무리한 기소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.
예, 정혁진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글쎄요, 제가 살다 살다 위증이 인정됐는데 위증 교사가 무죄가 나온 거는요, 태어나서 처음 봤고요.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위증보다 더 강하게 처벌되는 게 그게 위증교사 아니겠습니까? 더군다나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녹취록까지 있고 그 녹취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뭐 있다라고 해주면 되지. 그게 교사하는 것 말고 그게 무엇인가? 더군다나 신분 관계를 따지면요, 김모 씨하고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하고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검찰에서 뭐랑 비유했냐면은 음주운전을 범한 사람에 대해서 음주하고 운전을 따로따로 그 해가지고 무죄 만든 거 아니냐. 술 마실 수 있죠. 음주니 무슨 범죄입니까? 그다음에 운전한, 저도 오늘 운전하고 왔는데 운전하는 게 뭐 잘못된 겁니까? 하지만 음주운전이 합해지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중대한 범죄가 되는 거잖아요. 중대한 위증교사라고 한 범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따로따로 떼어가지고 위증한 사람만 그러한 처벌을 한 걸 보고 어떤 그 법대 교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. 굉장히 기교적인 판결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. 이 판결은 항소심에서 당연히 바로 잡혀질 것이다라고 저는 기대합니다.